오늘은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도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한 6분에 걸쳐서 구약 전체를 간략하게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왜 배우느냐가 아니라 구약의 역사를 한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의 잘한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부족함을 그대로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든 이후에 완벽한 환경이 주어졌는데 사람은 타락합니다. 완벽한 환경입니다. 근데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지 말라. 근데 사람은 마귀의 말을 듣고, 즉 하나님은 사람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는 인격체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범한 이후에 사람은 타락해서 하나님이 두려워지고 하나님을 무서워하기 시작 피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종교를 만듭니다. 종교의 특징은 내가 무엇을 함으로 하나님을 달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온 세상이 다 종교에 매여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근거가 해서 그 절대자 누구를 달래는 거예요. 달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과 염려와 두려움 속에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사람의 어떤 결심이나 결단을 통해서 이루지 않고 하나님 자신이 이루시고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뱀에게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주체가 내가 너, 인류를 고통스럽게 했던 너 사단, 너로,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마귀의 후손, 바로 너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인 그분과 적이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성경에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세요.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에서 여자의 후손으로, 즉 다른 말 예수님은 사람의 혈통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여자의 몸을 빌려서 오실 뿐이지 인간의 죄인으로 계통으로 오지 않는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자의 후손이 영어 성경에는 she라고 하지 않고 he, 남성 대명 그가 사단의 머리를 깨부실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 사단 마귀 권세를 이미 완전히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사단은 잠깐 동안 예수님의 발꿈치를 공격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 아담과 하와는 이 사실을 알았어요. 그전에는 하와는 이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하와를 바로 생명이 있는 자라는 이름으로 지어줍니다. 그 이후에 그전에는 무화과 풀로서 입을 이렇게 치마를 가렸지만 이제는 동물을 잡아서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하겠다는 바로 그림자로 보여줍니다. 그 이후에 이 사실을 알고 분명한 이 진리를 이 부모 입장에서 누구의? 가인과 아벨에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바로 동물, 내 대신 누군가 죽어야만이 아버지 앞에 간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나가려면 반드시 피의 제사, 동물의 제사를 통해서 가야 된다 라고 했는데 형 가인은 말 안 들었어요. 내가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거. 그래서 그는 곡식을 드렸고 가인과 아벨은 뭐를 드렸습니까? 바로 양을 잡아, 동물을 잡아 드렸어요. 그런데 사람이 만든 이후에 첫 번째 사건이 살인이에요, 살인이요. 근데 왜 죽였습니까? 특별히 나쁜 짓 하지 않았어요. 미워해서, 시기해서 죽인 거예요. 그 죽은 이후에 온 인류는 가인의 후손과 그 다음에 아벨의 후손으로 나눠진 역사가 이렇게 갑니다. 근데 조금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사람 만든 것을 후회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노아 홍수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노아 홍수를 통해서 모든 인류를 다 멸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노아가 이렇게 잘 보세요. 성경을 도덕이나 윤리의 관점으로 보면 안 돼요. 이렇게 보니까 노아가 괜찮거든요. 성경은 괜찮거든요. 이런 말이 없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다. 그러면서 그를 통해서 세 명의 아이 자녀가 나오게 돼서 그 세 명의 자녀와 며느리 해가지고 바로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인류가 구속이 됩니다. 그 이후에 모든 인류는 각성하여 하나님을 따라 따라 나오지 않고 금방 그 다음 장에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 한번 대항해보자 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류를 흩으십니다. 온 세계 민족이 다 흩어지게 돼요.
그런데 온 세상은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특별한 민족이 아니에요. 중동 사람들 중에 그냥 한 사람이었어요. 유대인들은 뭐 특별한 그들의 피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특별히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 올 것인가 본인이 약속하셨고 언약하셨고 지키는 역사. 그래서 성경의 역사는 그 하나님의 행하심의 역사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의 역사다. 내가 해야 될 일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행했던 역사를 끌고 하는 거. 그렇게 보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뭐 하고 있었어요? 우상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바로 아브라함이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한 대로 그걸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준비됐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 아브라함이 준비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아브라함이 아직 자식도 없었을 때 아브라함아, 너 씨를 통해서 내 후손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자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언약하셨어요. 성경은 언약의 약속이란 책이에요. 성경은 그런 책이에요. 우리가 뭐 지켜야 될 것은 두 번째고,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역사를 끌고 가십니다. 언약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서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자신의 표현할 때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 시작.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언약을 지키고 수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언약한 걸 친히 움직이고 실행하고 성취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나님 자신을 그럽니다. 그 대표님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끌고 나오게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우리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 우리 민족을 애굽에서 나오라 그러는데 하나님 이름이 뭡니까? 그랬더니 I am. 그 다음에 또 얘기해라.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내 씨, 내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올 것이다 라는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성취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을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거기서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의 뭐요? 12지파. 아, 이제 좀 감이 오죠? 그 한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중동 땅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라크 사람이나 다 거기서 거기에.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해.
유대민족을 만든 거예요. 왜요? 잘나서요? 성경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그림으로 약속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그 아브라함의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이렇게 쭉 오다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타락을 합니다. 그때 누가 떠요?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그 왕권을 세워서 모든 권세를 이길 것이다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이 누구예요? 예? 솔로몬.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어떻게 돼요? 풍지박산. 남쪽과 북쪽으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만족이 흔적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끌고 가다가 신약 예수님 오기 400년 동안 한 명의 선지자도 나타나지 않아요. 침묵, 침묵. 이렇게 역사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가 한 명도 없어요. 그때 예수님이 올 그때쯤에 400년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또 들어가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 예수님 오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을 말할 사람.